어, 네, 오늘도 어, 이, 이겨서 이 대 영으로 이겨서 기분 좋습니다.
어, 좋은 경기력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좀 괜찮은 경기력 나와서 기분 좋습니다. 살짝 조금 뭔가 아쉬웠던 게 있었던 것 같아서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. 조언까지는 모르겠는데 어, 그냥 좀 그냥 경, 늘 이제 늘 게임을 할 때 제가 뭘 해야 가장 최선을 최선의 플레이를 할 수 있을까 그냥 늘 생각하면서 플레이를 해서 어, 좀 뭔가 좀 잘 됐어서 그렇게 된 것 같고요. 어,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냥 좀 그냥 간단하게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그냥 되게 그런 거 있잖아요. 좀 한 땀 한 땀 좀 견제를 한다? 좀 미니언 한 마리 한 마리 그냥 못 먹게 하고 그냥 그러는 게 점점 쌓여서 크게 좀 많이 굴러간다고 생각을 해서 좀 그런 걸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아마 좀 차이가 많이 나게 되지 않았나 싶어서 그렇게 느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뭐 이 세트는 저희가 늘 하던 어, value 조합이었고요. 이 세트는 이겼으니까 얘기할 수 있는데 <laughs> 엄청 꼬였어요. 그러니까 이 세트는 꼬인 게 그 제 헤드셋이 안 돼서 어, 그 상체 먹을 때 저희가 계속 지직거린다고 그래서 일 세트, 이 세트 때 다 지직거린다고 그래서 제가 심판한테 얘기하고 있었는데 심판분이랑 소통하고 있는데 심판분이 방 깨라고 하고 선수들은 이제 방을 왜 깨는지 몰라서 뭐, 아, 왜 깨, 왜 깨 하고 있다가 저랑 저 이런 게 설명이 안 돼서 그걸로 몇십 초를 썼거든요. 그래서 그 끝나고 보니까 이제 니달리 먹고 있었고 기인 선수가 그러니까 너무 약간 근데 이거 깰까 말까 얘기하는데 선수들이 그냥 해보겠다 그래서 그냥 했는데 그러면서 상체 제가 니달리를 잘 기인 선수한테서 잘 봉인하고 있었거든요. 이거 하지 말자. 그거 더 잘하는 거 많은데 오늘 제 헤드셋이 안 된 김에 니달리를 꺼냈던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도 개인기가 좋은 조합이라서 이길 수 있었는데 이게 조합이 개인기가 되게 좋은 조합이라서 나름 이유는 있거든요. 상체 삼 대 삼. 근데 뭐 한두 번 죽다 보면은 니달리라는 캐릭이 별로 안 좋기도 하는데 뭐 그래도 전적은 좋더라고요. 칠 승 영 패로 하고 있고 제우스 선수도 많이 이겼지만 기인 선수가 니달리를 스크림에서 굉장히 많이 했고 좋은 성적을 스크림에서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리스크가 큰 챔피언이라서 저는 조금 선호하진 않았어요. 그래도 오늘 이겼고 어찌됐든 이겼고 그래서 연습은 계속 하고 있었는데 하나의 저희가 연습했던 픽은 그래도 오늘 뜻하지 않게 공개된 것 같아요.
되긴 했었거든요. 해- 되기도 했었고 뭐 지지직 거렸는데 그것도 좀 계속 그렇, 그랬던 건 아니기도 했고 그 다음에 방을 일단 깨라고만 한 다음에 왠, 왠지 아예 모르니까 그냥 왜 깨나요? 왜 깨나요? 이렇게 물어보다가 헬스 때문에요. 이렇게 이야기 들었어가지고 그냥, 그냥 별 문제 없는 거다. 그냥 그런 생각을 해서 그냥 저희끼리 그렇게 판단을 한 것 같다, 같고요. 네, 기억상. 그래서 솔직히 막 그렇게 막 큰 문제는 아니었다 생각하는데 어, 그 안에서 그냥 저희끼리 좀 이야기를 좀 잘 못했던 게 좀, 아, 좀 그런 밴 픽이 됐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일단 상대 팀에 막 그런 뭘까요? 상대 팀을 보고 하진 않아가지고 어 그냥 사실 저희가 소통을 하려면 할 수 있었었는데 그냥 저희가 저희도 못한 거고 이제 그쪽에서도 어쨌든 이쪽에서도 실수가 있었던 거고 저희 쪽에서도 실수가 있었던 거라 생각을 해서 저는 솔직히 소통이 아예 안 됐던 건 아니라 생각해요. 지금 기억을 좀 되돌아보면은 더듬어 보면 그래서 그냥 뭐 저희 쪽에서도 실수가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.
그러니까 이걸 모르는 것 같아요. 저는 아예 심판분하고 얘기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선수들 그 상황 아예 모르니까 애들은 왜요 왜요 계속 이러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아니, 뭐 이 정도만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. 네. 뭐 근데 이게 애매한 것 같아요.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이게 제 의견을 곡해해서 받아들이니까 상대팀에 대한 건 못 얘기할 것 같아요. 이제 제가. 저는 그때 솔직히 저번에 bottom에 대한 거 얘기해서 파이크 앨리스 했는데 이걸 의견을 이제 자기 그 아예 제가 얘기한 의견을 반대로 그냥 마음대로 그렇게 쓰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제가 상대팀 얘기를 못 하게 돼서 그냥 상대팀 분석만 하- 열심히 하겠습니다라는 대답밖에 못 할 것 같아요, 이제는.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. 이제 그냥 상대팀 분석하고 어, 잘 준비하겠습니다. 네, 그게 케리아 선수가 로밍이 너무 좋았었는데 이게 그렇게 이- 이유가 안, 돼- 안 들어가고 막, 네, 그러니까 그 의견이 아니었는데 뭐랄까 그렇게 되니까 아, 이게 제가 얘기하기가 좀 그렇다 그래서 그 뒤로는 그냥 아, 이게 의도가 전달이 안 되니까요, 제 의견이.
걱정했다는 얘기 하던데 얘기한다고.
그래서 그냥 어, 이걸 얘기하기가 좀 그렇다고요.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준비하고 이런 걸. 그래서 그냥 아 그래서 제가 뭐 상대팀이 어떻게 해서 어떻게 분석하겠다 이런 얘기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잘 준비하겠다고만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
일단 티원이랑 늘 경기를 하면은 좀 되게 너무 힘들었었던 기억이 좀 많이 나요. 이제 옛날부터 지금까지. 그래서 어, 좀 쉽지 않은 경기일 거라고 좀 예상이 되고요. 어, 제가 데뷔가 십육 년도 때 데뷔했는데 지금까지도 티원이 이렇게 강팀인 거 보면은 진짜 대단한 팀이라 생각을 해서 좀 열심히 준비해와야겠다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전승을 좀 하고 있는데 어, 전승을 하면서 좀 되게 배운 것도 많고 어, 되게 좀 실력이 점점 늘고 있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 있는데 어, 계속 이 기세에 이어갈 수 있도록 티원전도 좀 열심히 해볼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항상 좀 응원해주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고 좋은 주말 보내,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저도 이제 강팀들 대진이 연달아서 이어지는데 어, 잘 준비해서 계속 연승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